안녕하세요. 평택지제역 방송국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주에는 이제 주택 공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상가 공실 걱정 뚝. 그래서 상가가 지금 임대가 안 나가서 막 속 썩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나름대로 정리를 했어요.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한번 이제 실전 사례도 해놨으니까 상가가 임대가 안 나가는 분들은 한번 고민을 이 방송을 보시고 고민을 해보시고 한번 뭔가 공감한다. 그러면은 저희 사무실에 오세요. 그러면 같이 현장도 가보고 현장을 보고 어떠한 대책을 한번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목은 상가 공실 걱정뚝입니다. 목차는 이제 평택이니까 제가 이제 평택 위주로 저희가 상가를 좀 하려고 그래요. 너무 먼 곳은 저도 이제 워낙 바쁘니까 그래서 평택시 상가동에 한번 살펴보고 임대가 안 나가는 이유가 뭔가 빨리 놓는 방법은 뭔가 우수한 사례는 뭔가 그래서 결론 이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은 블로그에 있으니까 여러분 평택지제역 부동산 블로그를 보시면 됩니다. 평택시 부동산 동향 이렇게 보면 고덕 신도시 상권을 한번 저희가 보면은 서정리역 주변 상권이 좀 활성화가 되고 있어요. 근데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거기 분양받은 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이게 서정역 상권 그래서 좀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앞상권, 제가 삼성전자 앞상권을 좀 많이 가는 편인데요. 여기는 이제 물론 좋지만은 금토일 삼 일 이 장사가 안 돼요. 칠 일 중에 삼 일 장사가 안 된다면 장사가 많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녁 시간 잠깐이에요. 그리고 이제 삼성에서 이제 근로자는 많이 빠져나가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지제 신도시 상권 지제역을 중심으로 지금 모산 영신지구의 상권이 형성돼 있고 영신지의 상권이 형성되고 있어요. 저는 이쪽에서 장사하는 분들을 많이 이제 제가 좀 안내도 해드렸고 장사하시는 분도 있지만 하루 매출 일천만 원 오른 것도 있어요. 토요일 날 일천만 원이 올라요. 왜 그러겠습니까? 여기는 아파트가 가까이 있어서 기본 아파트 주민들이 수요가 있다는 얘기죠. 토 일요일이 장사가 더 잘 된다는 얘기예요. 지제 신도시 상권. 근데 저는 평택에 장사를 한다. 그러면 저는 지제 신도시 가서 장사를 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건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상가를 분양받든 장사를 하든 뭘 하든 평택에서 장사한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지제 신도시에서 장사를 하면 절대로 웬만하면 잘 될 거다 이런 확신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임대가 나가지 않는 이유는 뭘까? 그거는 차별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상가 건물이 차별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차별화 없으면 어떻게 차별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는 좀 딱 건물을 봐도 이쁘게 져서 내가 가서 내가 거기서 커피도 마시고 싶고 미용도 하고 싶고 학원도 다니고 싶고 그런 이쁘게 만든 상가를 여러분이 만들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분양을 받아야 되고 이렇게 평범한 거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임대가 안 나가는 이유는 뭐냐, 홍보를 안 하는 거예요. 홍보. 그래서 홍보를 많이 해서 홍보 비용을 아끼지 말아야 돼요. 홍보란 뭐냐, 부동산을 많이 다녀야 되고 내 상가가 좋다는 블로그에 좀 올려야 되고 이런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죠. 또 안 나가는 이유는 시세가 같아서 그래요. 시세가 똑같으면은 안 나가잖아요. 시세를 좀 싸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월세를 좀 육 개월 일 년간 안 받는다든지. 제가 이번에 오픈한 거는 육 개월간 세를 안 받았어요. 인테리어도 지원도 막 해줘요. 세가 안 나가니까 임차인에 맞게끔 이런 행동이나 이런 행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임대를 빨리 넣는 방법은 뭐냐, 내 건물을 내가 졌어요. 상가를 건축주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테라스를 많이 만들어라. 테라스를 많이 만들면 세가 빨리 나가더라고요. 왜냐면은 기대 심리가 있어요. 내가 여기 장사를 하는데 손님이 안 왔을 때는 테라스로 가야지 아니면 테라스에 이런 걸 꾸며야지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지제역 영신지구의 건물을 디자인을 잡아주는데 테라스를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곳곳마다 다 테라스를 만들었어요. 요건 이 층인데 테라스를 두 개나 만들었어요. 상가는 오십 평인데 테라스가 사십 평이에요. 그럼 내가 오십 평 갖고 임대료를 얻었는데 사십 평을 그냥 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빨리빨리 나가는 거죠. 그리고 화장실을 호텔식으로 만들어 드려요. 호텔식으로 화장실 가면 호텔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커피숍을 가더라도 호텔식 화장실을 가지 일반 화장실 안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대인 입장에서 좀 테라스를 많이 만들고 좀 디자인을 예쁘게 하자 이 말씀이에요. 근데 또 하나는 이거 이제 루프탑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이제 십 층 건물인데 요 십 층을 이제 루프탑을 만들어서 위에를 그냥 저렇게 좀 아름다운 루프탑을 만들어서 하니까 이게 이제 이십 평이에요. 십 층에 요거 이백만 원 정도의 지금 계획을 잡고 있는데 이백만 원에 이십 평을 쓰고 앞에 테라스를 한 이십 평을 쓰고 그러면은 커피숍이든 뭐하든 장사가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세가 나가는 거예요. 그니까 막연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고 루프탑을 활용한다든지 이렇게 신선하게 하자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층 상가를 좀 가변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 일 층에 세가 잘 나가는 거는 십이 평, 십오 평이 제일 잘 나가요. 편안하니까 그래서 세가 한 이백만 원 전후가 세가 잘 나가요. 근데 거기는 오래 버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러면은 좀 크게 나가야 돼요. 한 사십 평 정도, 사십 평을 나가는 거는 뭐가 잘 나가냐면 고깃집이 잘 나가요. 여기 지금 우리 평택지제에 오면 고깃집이 지금 오픈한 게 한 여섯 개 정도 돼요. 근데 다 장사가 잘 돼요. 고깃집이 이거는 사십 평이 잘 돼요. 그리고 커피숍도 조그마한 게 있는데 읍천리라고 한 삼십 평이 되는데 거기가 장사가 잘 돼요. 넓게 하니까 십 평 하는 거는 경쟁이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좀 넓게 해도 되고 적게 해도 되고 내가 상가를 새로 주려면은 십 평이나 이십 평, 사십 평을 가변적인 면적으로 설계를 하자 이거예요. 그럼 처음에 짓는 분들은 이제 이거를 잘 생각해서 설계를 잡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설계를 잡을 때, 상가 건축을 지을 때 그냥 막연하게 잡지 말고 물론 건축사도 잘 설계를 하죠. 건설회사도 잘해요. 부동산도 안내를 잘해요. 하지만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은 이 상가 구역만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들이에요. 다들 모임들이 디자인도 많이 했고 이 전문가들이 숱한 시행착오를 겪고 이게 세가 안 나가서 그냥 망해서도 가보고 장사가 잘 돼서 돈을 벌어서 빌딩도 사고 이런 숱한 경험을 해서 이 설계 구역에 대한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막연하게 건물을 짓지 말고 이런 전문가 평택 지제역 부동산에 오셔서 전문가들에게 이 상가 구역에 대한 거를 같이 고민을 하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가다운 디자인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가다운 디자인은 뭐냐면 그냥 상가지 이게 도서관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상가 구역을 할 때 상가다운 상가 스튜디오 방송국 쪽으로 설계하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전면이 확 터져 있고 개방감이 있고 도서관은 막혀 있잖아요. 개방감이 있게 그렇게 하고 발코니는 연 면적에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코니를 많이 만들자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건축 설계하는 분은 발코니를 안 만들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발코니를 향해서 누수가 돼서 좀 이렇게 비가 샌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요즘 기술이 많이 발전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상가다운 설계 유리를 많이 하고 유리를 그리고 발코니를 많이 만들고 그리고 이 창호를 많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창가 짓다 보면은 창호를 너무 많이 만드는데 창호는 두 개만 만들고 인아웃 딱 만들고 나머지 통창으로 해야 되는데 창호를 너무 많이 만들어내는 거 상가다운 설계를 하자. 그래서 상세한 걸 기장을 안 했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설계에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저희 사무실로 오세요. 네, 그 다음에 우수 업종을 빨리 선정을 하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빨리 해야 될 사항은 아닌데 제가 이거를 지금 하려고 그래요. 양대창을 광명 양대창을 하려고 하고 만나봤어요. 그 다음에 교대 이 층 집이라고 이 삼겹살 전문점 만나봤어요. 여기도 그 다음에 팔각도라고 특수 부위도 만나봤어요. 용용 선생이라고 홍콩차인 레스토랑이요. 요런 업종을 미리 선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하게 되면은 미리 좋은 업종을 선정을 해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마케팅 비용을 아끼지 말라. 그래서 홍보 비용을 많이 하라는 얘기예요. 파워링크가 됐건 전단지든 아니면 내 블로그를 만드는 전문가들한테 맡겨서 나만의 인스타나 나만의 블로그나 나만의 홈페이지나 이런 걸 만들어서 내 상가가 이런 거라는 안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파크빌리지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를 통해서 많은 홍보를 하는데 이번에 이제 상가와 관련된 저기 마케팅을 좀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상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제역 에듀피아라고 이제 건물을 지금 계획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파크 파빌리움이라는 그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빌리움이라는 저기가 홈페이지를 해서 이 상가를 어떻게 하면 특화된 설계를 하느냐 어떻게 하면 잘하느냐에 대한 걸 한번 고민을 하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임차인에게 지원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임대인이 갑이었는데 요즘에는 바뀌었어요. 임차인이 갑이에요. 그러니까 임차인이 들어오게끔 월세도 안 받고 인테리어도 해주고 그리고 같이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내가 상가를 대고 네가 인테리어를 하고 이익을 나눠 먹자. 요즘에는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익을 이익의 몇 프로라는 거 있고, 아니 내가 매출의 얼마를 줘라 이 방법도 있는 거예요. 월세를 확정시키지 말고 매출액이 몇 프로를 나한테 줘라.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임차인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임차인이 빨리 들어오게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요. 저희도 이제 어떤 건물주한테 전화를 하면은 딱딱해요. 이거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현명한 건축주는 어떻게 해주면 좋느냐, 내가 월세를 삼 개월 안 받겠다, 육 개월 안 받겠다. 내가 인테리어를 지원해 주겠다. 내가 전기를 삼십 케이 해주겠다, 이십오 케이 해주겠다. 천정을 해주겠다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며칠 전에 여기 저희 사무실 옆에 꽃돼지 정육식당이라고 오픈을 했어요. 여기 옆에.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인테리어도 지원 유예를 한 사 개월 해줬고 그리고 전기도 삼십 케이를 임대인이 해줬어요. 전기를 그러니까는 임차인이 여러 군데를 협의하다가 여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주고 이 층도 파스타 전문점을 저희가 또 해줬어요. 그것도 거기도 마찬가지 임대료를 사 개월 안 받고 그 다음에 저기 전기를 한 삼십 케이 해주고 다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거는 점포 주택이 알원짜리, 근데 거기는 알원이 준공 전에 나갔어요. 제가 준공 전에 다 해드렸거든요. 근데 준공 후에 육 개월 일 년 돼도 세가 안 나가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현명하죠. 이 서울 돈암동에 사시는 분이신데 요걸 해드렸어요. 그래서 저희 평택 지제역 부동산에 한번 오셔서 한번 보세요. 꽃돼지 정육식당, 그 다음에 이제 파스타집 여기 지제역 이편한 아파트 건너편에 있어요. 이제 꽃돼지 정육식당은 이제 오픈해서 화환도 보내드리고 한두 번 가서 이제 많이 해드렸는데 잘 되고 있어요. 지원을 많이 하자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무인 점포를 활용한 공실을 탈퇴하자. 그러니까 세가 저희가 한 일 년 안 나가는 거를 평택 호박 나이트 클럽이 있어요. 그 건너편에 모피 가게를 했던 자리인데 저희가 그 자리를 무인 점포를 했어요. 그러니까 상가가 이뻐요. 장사가 잘 돼요. 근데 거기에 저희가 로봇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여의치 않아서 로봇커피를 안 했는데 좀 후회가 돼요. 그래서 무인 점포를 활용한 공실 탈피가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세가 안 나가면 저희한테 오시면은 저희가 위치가 좋으면 저희가 무인 점포를 할 수도 있어요. 저희가 워낙 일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건축주 주인이 설치를 해주고 우리가 관리를 해줄 수도 있고 주인이 직접 할 수도 있어요. 이런 거를 저희랑 잘 협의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인 점포를 활용한 공실 탈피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탁 경영을 통한 공실 탈피 위탁을 저희한테 맡기시면 돼요. 팔각도가 됐건 용용 선생이 됐건 여러분들이 우리한테 위탁 경영을 하면 저희가 경영을 해서 이익을 나누는 거죠. 그 방법도 있는 거예요. 내가 너무 건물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으면 그 대신 그 투자 비용을 건축주가 될 거냐 저희가 될 거냐 그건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될 수 있으면 저희는 건물주가 되면 좋은 거고 그 대신 좋은 아이템, 좋은 인력, 인프라 이런 걸 들여서 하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는 주인이 직접 하는 임대 전략이에요. 요즘 밀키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찬 전문점 진이찬방, 오레시피 꼭 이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거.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무인기 도서관, 그러니까 요즘에 스터디 카페도 있어요. 이런 것들. 그니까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저희 사무실 오시면은 여러 가지 창업에 대한 정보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한번 오시면 참조하시면 도움이 될 거다. 그래서 저희는 상가 창업 전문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노하우가 있고 수십 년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우수 디자인 사례를 제가 한번 좀 뽑아봤어요. 요게 다 상가예요. 근데 이렇게 지으면 이쁘잖아요. 그러면은 세도 잘 나가고 건물 값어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일반 상가를 짓지 말고 한번 이쁜 상가 건물을 졌으면 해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왼쪽은 이제 강남 쪽에서 이렇게 하는 상가고 이렇게 있는데 얼마나 이뻐요. 상가가 깔끔하잖아요. 이런 거 있으면 저는 진짜 너무 한번 짓고 싶어요. 이거를 이거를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게 되시면은 이렇게 해서 한번 상가를 한번 이렇게 지어보시면은 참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 쪽 상가는 참 이쁘고 얼마나 이쁩니까? 여러분, 그래서 상가를 한번 이쁘게 지으면은 세가 잘 나간다. 그래서 우수 디자인 사례를 저희가 해놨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건물을 완성을 한 현장이에요. 이거는 준공전에 임대가 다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제역 이편한 사거리에 있는데 저희 사무실이 이제 코너에 위치해 있고 편의점을 놔드렸고 읍천리를 놔드렸고 그 다음에 가마로 강정을 저희가 이제 직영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드렸고 그 다음에 구도로 통달기 이 층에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미용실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태권도 학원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입시 학원이 들어와 있고 이렇게 건물을 준공 전에 임대를 끝내준 거예요. 저희가 여러분들 이렇게 물론 이 건물이 이쁘고 운이 좋아서 이렇게 나갔지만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걸 하기 위해서 저희가 진짜 밤잠 안 자고 건설회사 건축주 그 다음에 체인 담당 임차인들 진짜 고민 고민하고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면서 일 년 내 완성한 지제역에 완성한 저희가 피엠에서 만들어낸 건물이에요. 여러분, 저희가 이제 건축주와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임대 금액을 그래서 저희 사무실로 옮겼고 저희가 직영하는 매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우수한 사례니까 한번 좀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결론은 여러분들 한번 좋은 예쁜 디자인을 하기를 원하고 임대 수익과 매매를 둘 다 받기를 하면 안 돼요. 하나를 포기해야 돼요. 나는 임대도 많이 받고 매매도 높이겠다. 그러면 안 돼요. 며칠 전에 이제 좋은 업종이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월세가 너무 비싸니까 월세가 진짜 한 삼분의 일 가격으로 갔어요. 업종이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상가가 살았어요. 근데 세는 많이 안 들어와요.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의 선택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비워놓는 것보다 채워놓는 상가가 value가 높은 거예요. 채워놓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임대료를 좀 적게 받고 몇 개월간 안 받고 인테리어도 지원해주고 채워놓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우수 업종을 선점하길 바라고 그리고 전문 엠디에게 맡기길 바래요. 전문 엠디 이거는 부동산에서 잘 아시지만 이게 전문적으로 설계부터 체인부터 이거 다 하는 게 좋아요. 일단 많은 홍보를 하기를 바라요. 주변 공인중개사에 그리고 시세를 좀 싸게 하고 그 다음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좋은 업종을 먼저 선점하기를 바라요. 그리고 상가를 포트폴리오를 하기를 바라요. 그래서 하나는 하지만 닭이나 돼지, 소 해산물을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구제역이 생겼을 때는 해산물, 또 예를 들어 일본 방사능이 생겼을 때는 돼지 이렇게 따로따로 놓아 새가 잘 나와요. 여러 사람한테 새로 오는 게 낫고요. 한 사람한테 놓으면은 한 사람이 나갔을 때는 새로 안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이런 걸 잘해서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평택지제역 방송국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상가 임대를 빨리 놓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같이 나눴어요. 꼭 정답은 아니지만 한번 참조하셔서 비어있는 상가로부터 여러분들의 고민이 탈피했으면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저희 평택지제역 방송국 사랑해 주시고 저희가 구독자 수를 좀 많이 천 명이 다가오는데 좀 어렵네요. 천 명 넘기기가 여러분들 많이 홍보해 주시고 저희가 천 명을 돌파해서 저희가 좋은 정보를 많이 그냥 전해줄 수 있는 방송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